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라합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은 좋은 성품이나 종교적인 행위로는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을 구원하시는 유일한 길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그녀는 죄인입니다. 그녀는 기생입니다. 창녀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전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구원받습니다. 본문 15절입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아멘. 모세를 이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 요단 건너편 땅을 정탐하기 위해 두 사람을 보냅니다. 그 두 사람이 요단을 건너 처음 만난 성이 여리고입니다. 그리고 여리고에 도착해 머문 곳이 바로 기생 라합의 집입니다. 왜냐하면 도시 상황이나 민심을 살피기에 알맞고 낯선 사람의 출입이 자유로운 곳이 바로 기생의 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탐한다는 소식을 여리고 왕이 듣습니다. 목숨을 위협받는 상황에서 두 정탐꾼은 기생 라합의 도움으로 여리고성을 탈출해 여호수아에게 돌아갑니다. 라합은 그들을 위해 자신의 집 창문에 줄을 달아 내립니다. 두 정탐꾼을 탈출시키는 모습을 누군가가 보았다면 라합의 목숨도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라합은 자기 목숨을 걸고 그 두 사람을 돕습니다. 그렇게까지 라합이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같은 장의 9절 말씀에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라합이 정탐꾼을 목숨을 걸고 돕는 이유는 일확천금 때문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들어 쓰신다는 확신 때문입니다. 9절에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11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 하늘에서도 아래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순전하지 못한 라합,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들어 쓰신다는 믿음이 라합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라합은 목숨을 걸고 그들을 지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을 들어 쓰신다는 사실을 라합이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는 기록된 내용이 없어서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라합의 마음을 움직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18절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아멘. 두 정탐꾼은 여리고성을 떠나기 전에 라합에게 당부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 가족을 다 이 집에 모으고 우리를 달아내린 이 창문에 붉은 줄을 매어라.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정탐꾼이 붉은 줄을 창문에 매라고 한 때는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에 들어올 때입니다. 하지만 라합은 그들을 보낸 즉시 창문에 붉은 줄을 매달아 놓습니다. 본문 21절입니다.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아멘. 라합은 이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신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으로 라합은 두 사람의 말을 허투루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들은 대로 즉각 행동합니다.
믿음은 이후의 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인정하고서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인정하며 그렇게 이루어 주시리라는 확신으로 말씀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라합은 그 믿음을 살아내므로 자기를 비롯한 그의 식구들 모두가 구원을 받게 되었고 그의 영혼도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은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듣고 흘려버리십니까? 혹 듣고 기억은 하지만 살아내진 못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여러분의 삶 가운데 되어지는 일들이 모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믿으십니까? 라합은 부끄러운 과거 속에 있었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합니다. 바라기는 라합과 같이 믿음을 살아내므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삶이 구원받고 영혼까지도 구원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생명의 말씀 마음에 담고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라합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고 순전하지 못했지만 그 믿음을 보시고 그의 집과 그의 영혼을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의 삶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하나님과 그 말씀에 대한 분명한 믿음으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삶도 저희의 영혼까지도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